안녕하세요. 교정과 강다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Craniofacial Surgery에 게재하였던 case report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치주가 안 좋으신 분들이 교정이 고민 중이시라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 논문은 치주가 안 좋은 삼십 대 여자분을 치주과 구강외과와 협진 치료하여 좋은 결과를 얻어 정리하여 발표하였습니다. 본 케이스의 삼십 세 여자분은 상악 전치의 돌출을 개선하고 싶어서 교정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측모두부 방사선 사진, 즉 머리의 옆모습 엑스레이를 분석한 값인 탭 원의 값을 보면 전후방적으로 하악이 짧고 후하방 회전되어 있는 골격성 이 급 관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급 관계라는 것은 상악이 하악에 비해 앞으로 나와 있는 전후방 관계를 말합니다. 피규어 이에서 이런 방사선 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상악 전치가 앞으로 뻗쳐 있고 상악과 하악의 차이가 크며 입술이 돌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초진 구내 사진을 보면 상당한 양의 치석의 침착과 함께 불량한 구강위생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잇몸이 염증으로 부어 있으며 자발적인 치은 출혈이 되고 있는 심한 치주염 상태가 관찰됩니다. 치근단 사진을 통해 자세히 보면 상악의 전치열과 하악 소구치부의 심한 골소실을 보입니다. 이를 통해 만성적인 심한 치주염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녹아있는 이유는 평소에 양치질이 잘 안되거나 관리가 잘 안되면 염증이 더 진행이 돼서 뼈를 이렇게 녹이기 때문에 골소실이 많이 진행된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격적인 교정치료를 시행하기 전에 이러한 치주염을 먼저 해결하기 위해 치주과에 의뢰하였고, 치주치료 후 약 오 개월간 조직의 치유를 위한 시간을 가지면서 정기적인 치태 조절을 하고 구강위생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양치질을 좀 잘 하실 수 있도록 피드백을 드리면서 네, 연습 많이 하시고 좀 관리 잘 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잘 드렸습니다. 치주치료 전후의 구강내 사진 비교인데, 위 사진인 치주치료 전의 구강내 상태에 비해 치주치료 후 더 건강해진 잇몸 상태를 아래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정치료는 여러 가지 치료 옵션이 있을 수 있으나 심한 부조화를 개선하여 만족스러운 안모를 얻기 위해 양악수술을 동반한 교정치료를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양악수술을 하기 전에 수술 전 교정을 시행하였고 계속적인 구강위생 교육을 하여 내원 시마다 세심한 구강위생 관리를 시행하였습니다. 양악수술 후 구내 사진입니다. 술전 교정을 완료한 후에 구강외과에 양악수술을 의뢰하였고, 구강외과에서 상악 제일소구치 발치를 동반한 전방 분절골 수술 및 상악의 함입과 하악 전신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이후 수술 교정치료로 잔존 공간을 폐쇄하고 교합을 정착시켰습니다. 교정치료 종료 후 구내 사진입니다. 개선된 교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정치료 완료 후 하악 좌측 소구치는 최종 보철치료를 위해 보철과에 의뢰하였고, 치주과에서는 지속적인 치주 관리를 시행 중입니다. 측모두 방사선 사진을 처음과 교정치료 완료 후로 비교해 본 것으로 처음 상태인 이 파란색 선에 비해서 교정치료 종료 후에 빨간 선 상태로 개선된 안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악 전체 돌출도 많이 개선되었고 하악도 수술로 전진술하여 개선된 안모와 개선된 교합 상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 상태를 보시면 염증으로 치아 주변의 뼈들이 많이 녹아있는데 치주치료로 염증이 개선이 되면서 뼈들이 많이 차오르면서 개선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좌측 확대 사진에서도 교정치료 후에 골소실이 더 진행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내 사진 비교입니다. 초진, 치주치료 후, 치료 완료 후 구내 사진으로 개선된 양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합면 비교입니다. 초진, 치주치료 후, 교정치료 완료 후의 모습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여러 가지 고찰을 하였으나 저는 본 환자에서 교정치료 전 치주치료를 시행하여 병적인 치주 문제를 모두 해결한 후 교정치료를 시행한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한 이후 교정치료 과정 중에도 지속적인 구강위생 관리를 시행하여 건강한 잇몸을 유지한다면 이처럼 심한 치주질환을 가진 분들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만성적인 치주염을 동반한 부정교합 성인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 하에 체계적인 협진 치료를 시행한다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본 증례에서 보듯이 심한 치주질환을 가진 환자분도 치주치료와 함께 지속적인 구강위생 관리가 잘 이루어진다면 교정치료 후에 건강한 치주 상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교정을 고민 중이신 치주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